지금 세계인들이 기대하는 날이 있습니다. 어느 날이냐면 칠월입니다. 칠월에 뭐가 있냐면 파리에서, 프랑스 파리에서 음, 올림픽이 있습니다. 이 올림픽에 세계 팔십억 명의 그런 이목이 지금 집중되어 있는데요. 음, 올림픽을 통하여 여러 사람들이 출전하여 또 싸우게 되고 순위를 매기게 되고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개수에 따라서 국가별 순위가 매겨지게 되죠. 우리는 올림픽이라든지 월드컵을 생각하면 좋은 추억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저도 어렸을 때인데 기억나는 것은 그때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메이저 국제 스포츠 대회가 있었습니다. 올림픽이 있었죠. 이 올림픽이 있던 천구백팔십팔 년은 아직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이 붕괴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소련이라는 나라가 있었죠. 게다가 독일과 아, 독일, 서독과 동독이 나뉘어져 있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독, 동독이 따로 출전하였고 서독이 따로 출전하였던 때인데, 그때 천구백팔십팔 년에 우리 대한민국이 올림픽에서 몇 등 했는지 아십니까? 사 등을 했습니다. 사 등. 대단하죠? 아, 일 위는 소련이었고 이 위는 동독, 삼 위가 미국. 우리가 중국을 앞질러서 어, 사 등을 했던 아, 그런 영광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 년에는 또 어떤 스포츠가 있었죠? 월드컵이 있었죠. 월드컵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이 사 강 안에 드는 사 위에 랭크되는 아주 기적의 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만 추억하면 막 기분이 좋아지죠. 또 그때의 그 경기를 직관했던 분들이 있어요. 특히 저희 누나와 저희 매형은 우리 대한민국과 스페인의 경기, 스페인이었나요? 하여튼 뭐 이렇게 뭐 박지성이 슛 해서 골이 넣었던, 아, 포르투갈이었나 봅니다. 그때 경기를 직관하고 나서 경기장에 가서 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다 보면 막 와, 그때 대단했다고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영웅담이 다 있죠. 근데 이런 영웅담이야 뭐 스포츠 경기니까 그렇다 치고, 삼십육 년간 일제치하에 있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해방을 맞이했던 분들의 그 환희, 그 기쁨을 우리가 듣게 되면 얼마나 막 가슴이 뛰고 벅차오르는 순간이겠습니까? 이스라엘도 이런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역사였을까요? 맞아요. 애굽에서 탈출했던 역사입니다. 지금도 그 이야기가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손 편팔로 애굽과 그의 신이었던 바로 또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이스라엘, 애굽의 사람들을 벌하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건지셨다.
또 홍해를 가르셨다, 막 이런 영웅담이 있으면 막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직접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자기의 아버지, 자기의 형님, 뭐 자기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기적의 사건을 경험했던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를 벌하시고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다, 홍해를 가르셨다. 근데 그 세대들이 다 죽게 된 겁니다. 다 죽게 되니까 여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라 불리는 사람들은 어떤 경험만 있냐면 광야에서 고생한 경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불기둥 구름기둥의 역사도 경험하였고 또 만나를 주셨던 하나님의 역사도 경험했지만 꼭 오늘 우리처럼 뭐 우리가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막 감사가 나옵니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고, 우리가 뭐 일용할 양식을 먹는데 야, 이 음식이 어떻게 이렇게 우리에게 밥상까지 찾아왔는고 하면서 감탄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모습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감동이 사라진 시대에 살고 있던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는데, 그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사십 년의 광야 시간 가운데에 마지막에 기적의 역사를 준비하셨습니다. 물론 처음 것처럼 애굽을 벌할 때처럼 소위 말하는 스펙타클한 그러한 기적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사십 년의 시간이 꽉 차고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에 새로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 차례 이제 준비하게 되시죠. 그것은 바로 요단 동편에서 일어난 사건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시간 가데스 바네아에서 머물다가 하나님께서 행진을 명하십니다. 드디어 다람쥐 쳇바퀴처럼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돌고 돌고 돌고, 왜 돌았습니까? 시간을 때우기 위하여. 어떤 시간이요? 범죄한 사람들이 죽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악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불순종했던 사람이 다 이제 죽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 동편으로 행진하라. 근데 요단 동편은 좀 다른 길이었습니다. 어떤 길이었냐면 킹스 하이웨이, 그러니까 왕의 대로라고 합니다. 왕이 다녔던 길입니다. 애굽에서부터 저 동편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오면 그리스가 나오죠. 이 그리스로 해가지고 쫙 뻗어나갔던 길이 바로 이 킹스웨이예요. 킹스웨이. 이건 고대로부터 있었던 길이었고, 이제 로마 시대 때에 로마에서는 거기다가 브로크, 벽돌을 갖다 놓고 이제 마차가 달릴 수 있는 길을 만들죠. 그래서 여러분 성지순례 가다 보면 이제 메드바라는 지역을 만나게 되는데, 이 메드바에 보면 그러한 문명들이 아직도 잘 남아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동쪽으로 쫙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다 보니까 길이 잘 뚫려 있으면 길 주변에는 뭐가 있죠? 도시가 있죠. 길 주변에는 뭐가 있을까요? 나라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 나라와 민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팔 년의 그런 가데스바네아의 생활을 마치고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올라가던 그 길목에서 만난 민족이 다섯 민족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난 민족은 바로 에돔 족속, 세일 족속이라고도 하는데요. 에돔 족속을 만나게 되고 모압 족속을 만나게 되고 암몬 족속을 만나게 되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보니까 헤스본 또 바산 이런 지역의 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다 물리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야야, 에돔 족속과는 싸우지 말라 그런 말을 해요. 근데 사실 에돔 족속도 삐딱선을 탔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호의적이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땅으로 통과하지 못한다. 그러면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마땅히 이스라엘 백성들도 육십만 대군이고 뭔가 이제 하나님께서 부름을 명하셨으니까, 이제 출발을 명하셨으니까 싸워볼 만한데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셔요. 에돔과는 싸우지 말라. 에돔과는 싸우지 말라. 이해가 안 되죠? 에돔 민족과 한번 해볼 만한데 하나님께서는 에돔과 싸우지 말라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또 올라가요. 올라갔더니 모압 족속이 나와요. 그럼 모압 족속과도 싸워볼 만하지 않습니까? 이 모압 족속의 땅이 아주 목초지로 좋거든요. 싸워볼 만한데 하나님께서는 또 싸우지 말라. 하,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또 올라갔는데 암몬 족속이 나왔습니다. 암몬 족속들과 아, 싸우지 말고 그냥 거기를 통과하라 주님 말씀하셔요. 근데 또 반대로 여러분 이십육 절부터 보면 헤스본이라는 그 나라의 왕과는 그들이 그 명을 거역할 시에는 싸워라 <laughs> 그러는 거예요. 싸워라. 어. 그들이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그, 그 땅에 너희를 붙이리니 너희를 한번 싸워봐라. 게다가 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내일 말씀 바산이라는 나라도 한번 싸워봐라. 내가 도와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섯 방백 나라들과 싸우는 나라가 있고 싸우지 않는 나라가 있다. 이렇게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기준이 무엇인가 하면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하나는 바로 뭐냐?
이스라엘의 골육지친에 대해서는 관대하게 여겨라. 골육지친이라는 거예요. 골육지친은 뭐냐면 거슬러 올라가 보면 우리 제주말로 겐당인 거예요. 겐당. 따져보면 다 사돈의 팔촌으로 연결되어 있고 할아버지 때 그 조상 때에 어찌됐든 아브라함과 연결된 사람들입니다. 다 아브라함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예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아들 뭐 누구누구. 여러분, 에돔은 누굽니까? 세일은 누굽니까? 바로 이삭의 두 아들이었던, 우리는 야곱만 생각하지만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 에서에게 하나님이 주신 땅이 바로 세일산 주변이에요. 지금은 이제 나바티안 민족의 그 이렇게 불려지고 있는데요. 페트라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세계 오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나바티안 민족들이 지었던 그 사막의 도시였는데, 그 지역이 바로 이 세일산 에돔 족속의 땅이었습니다. 에돔 족속은 에서의 후예이기 때문에 에서에게 내가 기업으로 주었는데 내가 약속을 변경하겠느냐. 그리고 다 거슬러 올라가 보면 너희 할아버지, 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의 다 골육지친들인데, 한 핏줄들인데 싸우면 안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럼 모압은 또 어떤 나라인가? 또 거슬러 올라가 보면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누구였죠? 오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롯과 롯이 좀 헷갈리죠? 근데 오늘은 분명히 말씀에 롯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롯. 아브라함의 조카 롯. 이 롯이 소돔 땅을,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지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면서 나오게 되죠. 탈출하게 되죠. 그 가정 가운데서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두 딸들이 우리의 가문이 멸하게 되었으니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서 우리가 종족을 보존하자 하면서 베남민과 암몬이 나오죠. 음, 베남, 모압과 암몬이 나오, 베남미가 나오죠. 그래서 그 자식들을 통하여 만들어진 족속이 바로 모압과 암몬입니다. 그러니까 모압과 암몬도 따지고 올라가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후예이기 때문에 보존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을 그들에게 주었고 골육지신이기 때문에 남겨두라. 그러니까 내가 그들에게 기업을 그 땅으로 주었다. 그리고 골육지신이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들과 전쟁을 피할 것을 명하셨고, 반대로 헤스본이라는 나라와 이 바산이라는 것은 완전한 이방 민족이에요. 이방 민족. 그러니까 하나님과 뭐 전혀 상관도 없고 이스라엘과 골육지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악한 행위들, 게다가 이 바산이라는 나라, 내일 읽겠지만 얼마나 잔인한지 모릅니다. 아주 끔찍하고 잔혹하기로 유명한 그러한 나라였고, 오늘 읽었던 헤스본은 먼저 화평을 청합니다. 평화를 청해요.
너희가 우리에게 그 땅을 통과하도록 허락해 주면 너희들에게 물건을 빼앗을 것도 아니고 다 값을 주고 물건을 구입할 것이고 한 사람도 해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먼저 주었는데 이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죠. 그러니까 전쟁이 치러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있고 싸우지 말아야 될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싸워야 될 대상은 바로 뭡니까? 에베소서 이 장 말씀처럼 하늘의 권세 잡은 자, 세상의 악한 통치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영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세력에 대해서는 싸워야겠죠. 싸우는 방법은 칼을 들고 도끼를 <laughs> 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는 어떻게 싸워야 됩니까? 영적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기도로 싸우는 것이고 말씀을 통하여 싸우는 것이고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 싸우는 대상들이 분명히 오늘날에도 존재하고, 반대로 내 골육지친들, 하나님의 백성들과는 싸워서는 안 되죠. 특히 일차적으로 보면 여러분 가족들과는 싸우시면 안 됩니다. 가족들과 싸우시면 안 되고 교인들과 싸우셔도 안 돼요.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과도 싸우시면 안 돼요. 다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사람들이고, 예수님도 제자들과 멱살 잡고 싸우셨습니까? 네가 어떻게 삼 년 동안 어? 내가 함께 있었는데 나를 배신하고 나를 팔아먹어 하면서 예수님이 만약에 싸우셨다면 열두 제자들 다 죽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품어주셨듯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품어주셨듯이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들, 싸우지 말아야 될 대상들을 잘 구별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을 생각하면서, 아, 우리가 아무리 화가 나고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품어야 될 대상이 있고, 또 우리의 마음을 흡족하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적으로 대적해야 될 대상들이 있음을 잘 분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 분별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생각을 열어주셔서, 아나니아가 바울과 싸울 수 있었는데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바울을, 사울이었죠 그 당시에, 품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세웠던 것처럼 오늘 우리 또한 믿음의 눈을 활짝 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 달라고 기도하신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